안녕하세요. 여의도 홈즈 이프로입니다. 이재명 정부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매매. 오늘 촬영 날짜는 팔월 이십일일이고요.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책이 나온 이후 두 달이 좀 안 된 시점입니다. 제가 지극히 개인적이지만 육이칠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부동산 정책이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입니다. 육이칠 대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인데요. 유월 이십칠일 대책 이후에 부동산 매매는 뚝 끊겼습니다. 매매 문의 또한 없습니다. 이제는 좀 더 매매를 하시려고 하셨던 분이 대출이 막혀버리니 이제는 매매를 좀 더 관망세로 좀 더 두고 보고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입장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무엇을 하냐? 일단 현금이 있으신 분들도 일단 부동산 심리에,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아직 좀 더 괜찮은 물건이 있지 않으면은 좀 더 아직까지도 몸을 추스리는 추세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두 번째, 이 육이칠, 육이칠 부동산 대책이 주는 정말 진정한 의미는 저는 여기 있다고 봅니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은 집값이 오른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해서 매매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오월 달에서부터 유월 달까지 상당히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로 인해서 매매 가격은 정말 최고가로 하루하루 다르게 신고가를 갱신했고, 가계대출이 역대 사상 최대라는 뉴스가 매일매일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이 대책은 그냥 내가 집권하고 있을 때에는 집을 사지 말라라는 뜻으로 그냥 생각됩니다. 그냥 가계대출 이런 뉴스도 나는 보기 싫고 집값을 잡을래야 잡을 수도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돼서 그냥 집값을 잡기 위해서 그냥 집값 매매 심리를 그냥 누르는 걸로 저는 판단됩니다. 이재명 정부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매매에 집값을 잡는다? 어, 이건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어떤 누가 와도 집값을, 부동산 집값을 그냥 정부적인 정책으로 해서 집값을 잡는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집을 못 사게 그냥 대출 육억으로 그냥 다 제한해버리자. 그렇게 해서 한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 실효성 있는 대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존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저희가 필요한 부동산 대책은 실효성 있는 대책인데, 그 첫 번째로 부동산의 양극화를 해결해야 됩니다. 부동산 양극화를 해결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와 다르게 이재명 정부에서는 뭐가 차이가 있냐면은, 문재인 정부 때는 전국적으로 다 집값이 올랐습니다. 여러 군데 다 해서 올랐지만은 문재인 정부가 지난 이후에 그런 다음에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게 되면은 될 곳만 됐어요.
그러니까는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전에 있던 학습 효과죠. 그러니까는 오르는 곳은 오르고 안 오르는 곳은 안 오르고 개발되는 지역만 쫓아다니면서 거래가 됐었던 상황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 내에서도 양극화는 더 두드러지게 되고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지금 육이칠 대책 같은 이런 대책이 아니라 아파트 쏠림 현상, 그리고 상급지에 대한 쏠림 현상을 해결해야 됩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균형 있는 발전이 이루어져야 되고, 아파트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 주택, 빌라 이런 것도 가치가 오를 수 있다는 투자 상품으로서도 다른 상품이 있다는 것도 보여줘야 됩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실효성 있는 집값을 잡는 데 한 몫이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 부동산 세제안 개편인데, 어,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나 부동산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보유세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보유세를 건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 근데 보유세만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보유세를 증가한다고 해서 갑자기 시장에 물건을 내놓는다든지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취등록세 그리고 양도세 같이 손 보면서 보유세를 건드려야, 그리고 시장에 물건이 나오든지 그런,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만약에 보유세만 건드린다 그러면은 우리 무주택자들이 천만 명 시대라는 얘기가 뉴스에 나왔는데 이분들한테 전가가 됩니다. 어, 소유주한테 세제 부담을 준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즉 임차인들한테 그 세제 부담은 전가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는 단순히 보유세만 증가시켜 갖고 세금을 물려서 너희들이 집값, 집을 팔게 한다고 그러면은 이거는 그렇게 꼭 좋은 정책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정부의 부동산 시장 개입 최소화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시장에 내버려 둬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정부가 괜히 손대면 손댈수록 부동산 시장의 가격의 왜곡화는 계속 일어납니다. 만약에 집값을 잡고 싶은 방법은, 첫 번째는 전쟁이 일어나서 이 중국과 대만의 전쟁으로 인해 갖고 북한까지 전쟁 우리나라에 처음 침범해가지고 우리 집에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아파트들 그 집들을 다 싸그리 다 폭파시켜버리는 그런 극단적인 방법이 있는 게 하나 첫 번째이고, 두 번째로 집을 다 뺏어서 사람 다 뭐 공산주의처럼 모든 사람들한테 공평하게 하나씩 다 나눠주는 거, 그게 있을 거고, 세 번째로 집값을 잡고 싶은 지역에 아파트들을 정부가 다 사가지고 그냥 임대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는 이상은 집값 마음대로 잡을 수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육이칠 대책 이후의 부동산 시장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트럼프 행정부도 역시 관세 정책으로 해서 많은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왔지만은 육 개월이 지난 지금은 시장에 내성이 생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재명 정부에서 이런 정책으로 해서 계속 펼친다 그러면은 부동산 시장도 내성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는 부동산 시장은 또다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봐서 내년 초에는 이 정책도 시들어져서 다시 집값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을 좀 더 확보하셨다가 올해 후반기나 내년 초에 다시 부동산 시장에 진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현찰의 화폐의 가치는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계속 발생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현명한 투자를 하자 그러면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는 가치 투자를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실효성 있는 대책도 여기서 필요한 거예요. 꼭 편중 현상, 아파트 쏠림 현상, 상급지 쏠림 현상 이런 거를 부서뜨리지 않는 이상은 부동산 시장은 예전과 똑같이 계속 흐를 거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그러면은 좀 더 가치 있는 투자 하시길 바라고요. 이상으로 제 부동산 이 정책에 대한 저에 대한 생각이 좀 어느 정도 공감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좀 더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앞으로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